북녘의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가 살던 고향 이 시간 진행의 엄영남입니다. 오늘도 역시 북한 양강도에서 오신 문수빈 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번 시간에 그 동생의 이야기 그리고 그 결혼을 하실 때 그, 그 부모님들의 그, 그 완강한 반대와 또 그리고 심지어 그 비사회주의 그룹바라고 하는 북한의 그 권력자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런 사람들의 그 강, 그 방해 많이 어려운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탈북을 하게 된 계기가 됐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탈북을 그러니까 어떤 시점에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그 얘기를 좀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또 그, 일단은 뭐 결혼이라 딱 하고 생활전선이 끊었고, 남편의 그런 계급적 어떻게 사회 그런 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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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항상 그 감시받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민반에서 반장이 항상 뭐 우리가 어디 청진에 뭐 장사를 간도 뭐 짐 쏘기 북한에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뭐 밀수 받아가지고 짐 쏘기 하면 남편의 가족들이 청진에서 사는데 그쪽에도 갔다 오면 어디 가냐고, 뭐, 응, 어디 갔다 왔냐고, 뭐 이렇게 웃으면서 하지만 그게 처음엔 나는 그게 못 느꼈는데 아, 이게 정말 말을 피부에 와닿는 게 그 이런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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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민반장이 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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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디 가면 어디 갔, 갔니? 뭐 며칠 동안 어떻게 갔다 왔는지.
음, 음,
그러고 그리고 그 보위부 담당 보위지도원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 사람들이 항상 나한테 주의를 주는 게 어디 막 그런 가면은 감시를 받는 그런 거를 여지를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저희가 돈을 좀 써도 어디서 난 돈이냐. 북한은 되게 그런 거 많이 출처를 많이 캐잖아요.
돈의 출처를 많이 캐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아, 또 전에 말했다시피 그 남편이 막 경찰을 하고 싶어 했는데도 안 됐고 뭐 이런 직업적인 문제도 있었고 네네네 그런 것도 있었고 일단은 그렇게 그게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애도 그렇게 걸리겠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뭐 식량 창고장을 하려고 했는데도 안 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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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애도. 그래서 또 한편은 신우 그쪽에서 연락이 오기를 이렇게 우리가 돈을 보내줘봤자 거기서 아무런 빚도 없는데 이제는 그게 다 망, 저기 저물어 가는데 어, 빨리 어릴 때 와서 여기 문화를 빨리 알고 빨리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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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한 뭐 몇 번은 거절을 했다가 일단은 어릴 때 그게 딱 피부로, 피부로 느끼니까, 어, 탈북을 해야겠다.
그렇죠. 그럼 탈북하는 게 굉장히 가족을 다 데리고 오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네.
겨울에 하셨나요? 아니면 여름에?
아니요, 여름에 했죠. 칠월 달에 넘어왔죠.
음, 음.
네네네.
물은 그래도 그렇게 안 찼겠네요. 차진 않았겠네요.
아니, 참, 물은 안 찼었어요. 그냥 그 브로커 해가지고 저희 부모님은 시댁 부모님은 튜브 타고 그 고무튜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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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그거 타고 저희는 그 브로커 양쪽으로 막 손잡고 건넜거든요.
음.
보천 쪽이 아세요?
아, 그러니까, 예?
보천. 예, 예.
보천 알죠? 화전, 봉수, 네, 그쪽에.
하정, 예, 그쪽으로. 네네.
아, 그러면 시댁 부모님이랑, 그럼 그 부모님이랑 같이 탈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한테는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못하고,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아빠가 돌아가셨고 동생이 일단 없어졌잖아요. 엄마는 그 동생이 없어진 충격도 컸, 컸는데 그러니까 나는 절대로 없어지면 안 된다.
음,
막 그런 거가 있었거든요.
음, 아, 음, 음, 음,
근데 엄마한테 그런 말을 못 하겠. 내가 이렇게 돼서 우리 가족이 이렇게 다 없어진다. 이 말은 절대 못 하겠는 거죠.
음, 음.
그냥 엄마 내가 간 다음에 엄마를 모셔와야겠구나.
아. 그래서 결국은 시부모님이랑 이렇게 본인의 가족이랑 이렇게 탈북을 하셨고, 탈북 오시는 과정에는 이렇게 순조롭게 잘 오셨나요?
네, 가족이 일단은 그 여기 있는 뭐 누님들이 어떻게 브로커로 잘 고용했고 그분들이 뭐 잘해주셔가지고 별 무탈 없이 왔는데 저는 오면서 이렇게까지 힘든 가정인 줄은 정말 몰랐었어요.
음. 아, 음, 음. 그렇죠.
네.
그게, 뭐 산 같은 거 막 넘고 그랬죠.
예, 그 뭐 라오스산 같은 저 근데 아기가 있으니까 정말 그 그리고 그런 거 항상 불안한 잡히면 그냥 우리는 한 가족이 다 없어진 걸 다 죽어야 되는 거고 근데 한편으로는 엄마가 그게 있으니까 어 나를 꺼내줄 수 있는 근데 애가 있으니까 그냥 우린 다 죽어도 애는 막 살려야 된다 막 그 저희 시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남편도 다 그래.
예, 예. 음. 그렇지. 다 죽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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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냥 애는 어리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다섯 살짜리 데리고 왔는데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오는 거는 그렇게 여정이 힘들면 누구나 안 올 것 같아요. 그 라오스 강을 걷고 저희는 그래도 좀 쉽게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보다 힘들게 온 사람도 많고 한데 아무튼 그게 계기가 됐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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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 그, 우리, 뭐, 여기 넘어오신 탈북민들끼리는, 아, 네가 좀 더 어려웠네, 네가 좀 덜, 덜 어려웠네 했지만, 이걸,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무슨 얘기를 해도 다 어렵고, 예, 어렵거든요.
음, 다 공감 맞아요.
그러니까 그 라오스 국경을 넘을 때, 그 막 산 같은 거를 막 넘는 거, 그게 막 원시림이잖아요.
네,
이렇게 열대 우림 같은데, 그런 데서 거기를 막 넘어가고 막 애를 놓고 가는 게 너무 어려웠을 것 같은데 몇 시간을 거기를 넘어가셨어요?
맞아요. 네. 네, 두 시간 반을 넘었던 것 같아요. 걸어서 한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은 걸었던 것 같아요.
두 시간. 음, 보통은 다 그렇게 간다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네, 한 시간 반, 네.
그래도 대단하죠. 그게 애를 놓고 간다는 게. 그 보통 그 애가 막 울지는 않았어요. 거기 넘어갈 때.
그러니까 그게 참 그게 신기한 게 딱 강을 건너 저희 딱 압록강을 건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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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압록강을 건너는데 정말 지금도 걔가 지금 그 기억이 하나도 애는 없거든요. 네 살, 다섯 살이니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는 어떻게 여기 사람인 줄 알고 있어요. 이렇게 엄마 아빠는 항상 북한 말을 하니까 어 그런 줄 아는데 자기는 여기 사람인 줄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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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근데 정말 항상 걔가 되게 개구쟁이였어요.
음, 음,
북한에서는 개구쟁인데 딱 그 강을 넘을 때 내가 이- 업은 것도 아니고 남편이 업은 것도 아니고 남편은 저를 항상 그러고 브로커가 애를 업었어요.
음, 음.
왜냐면 위험하니까 그 정문 강을 건너는 사람.
어, 다른 사람. 어, 어, 어.
근데 안 울더라고요. 정
그 다른 사람이 오면 보통 우는데, 어, 어,
우는데 되게 개구쟁이고 저한테서 안 떨어지는데 그거 보고 아 정말 얘도 뭔가가 아는구나.
음, 음,
그래서 정말 잡히면 정말 우리가 그런 건 애한테 큰 죄를 짓는 거고 저희 엄마 엄마 올 때도 엄마도 되게 고생을 했는데 부모님도 그것 때문에 엄청 많이 마음 졸임이 왔는데 그래도 감사히 자라왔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애들도 아무리 어리다 할지라도 그 분위기상 그걸 딱 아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중국에서 버스 타고 뭐 곤명으로 올 때도 그렇고 남한테 가도 되게 그 애들이 그 신, 신이라고 어떤 때는 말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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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애가 울지도 않고 단속을 해도 까불지도 않고 되게 애가 개구쟁인데.
음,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 어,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애들도 그런 보통의 어떤 생활 패턴에서 확 벗어나가지고 아이 분위기 파악을 제대로 하는 거죠.
분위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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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신기하고 참 그게 마음이 아픈 거죠.
네, 그,
부모로서 어떤 사람으로서. 그렇게 해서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 왔어요. 인천공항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국정원이랑 뭐 국- 우리 여기서는 뭐 국정원이라 하지만 합동신문센터라고 합신소라고 그러거든요.
아,
그 합성 합동신문센터 삼 개월 그리고 하나원 삼 개월 있었잖아요.
네네네.
이게 총 육 개월 있는데 하나원에 있으면서 가장 뭐 거기서 들었던 교육 내용 같은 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저는 하나원에 있을 때 되게 여기 나와서 제가 알바하면서 느낀 건데 이건 정말 <laughs> 너무 웃긴 건데 신분증을 이제 받으면 정말 노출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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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분증을 노출하면 안 된다고?
예, 그러니까 누구한테 주민번호를 알, 가르쳐주면 안 된다.
왜? 아, 주민번호를.
어, 그러니까 노출인 것보다는 그 말은 잘못된데, 그러니까 가르쳐주면 안 되고, 그리고 누구 말도 믿으면 안 되고, 뭐 보험도 다 사기고, 뭐 사람들이 에, 어, 사람들 말을 믿지 말고 내 정보를 누구한테 절대로 가르쳐주지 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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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보험도 다 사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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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교육을 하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우리가 회사를 들어가던 어디 알바를 하던 주민등록증을 가져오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첫 등본 초본은 왜 그걸 가져와야 되냐, 신분증을 왜 가져와야 되냐고.
<laughs>
정말 전 그게, 그래가지고 한, 그것 때문에 한 육 개월 동안은, 아, 일 년, 그걸 적응하는 게 한 일 년 넘게 넘어.
어, 음. 하나원에서는 분명 노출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회사만 가면 주민증을 가져오라 그러고 주민번호를 달라 그러고 이게 잘못됐어 이게 세상이.
어, 왜? <laughs> 아, 네. 예, 정말 그- 그리고 주소 그 교육은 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그 왜냐하면 여기서는 내가 핸드폰을 만들 땐 공개가 다 되는 건 내 신분증이 다 노출이 되는 거는데 뭐 누가 물어보면 왜 그걸 달라고 금방 나오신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그걸 직접 느낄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것밖에 너무 아무리 옆에서 교육을 그렇게 받았으니까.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이게 하나원이, 하나원이라는 곳을 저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 북한 이탈 주민, 북한에서 탈북해 오신 분들이 대한민국의 초기 정착을 위해서 이렇게 초기 정착 교육의 시설을 하나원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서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물론 뭐 드라마를 보고 이런 거 있었지만 그거는 드라마일 뿐, 현실을 너무 모르니까 대한민국에서 뭐 그 은행 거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대한민국 사회는 대체로 어떻고 뭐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가르치는 곳인데, 그래서 말씀하신 중에서 그 병폐가 뭐냐면 그냥 하나원 교육을 딱 하고 나오시면 모두 대한민국 온천지 다 사기꾼들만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세요.
네. 맞아요. 어, 뭐, 저, 네.
하나원에서는 뭐 주민증을 이자 뭐 주민번호를 노출시키지 말라, 뭐 어디 가서 함부로 보험을 들지 말라, 다단계 가지 말라, 그리고 누가 가자고 하면 따라가지 말라, 가지 말라, 하지 말라, 계속 말라란 얘기를 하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은 하나원을 딱 나오게 되면 온 대한민국 천지는 사기꾼들로 득실거리는 거로 착각을 하거든요.
하, 네, 네, 맞아요. 사기꾼. 그래서 적응하기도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초기에 오히려 그래서 그게 부작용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저도 그래서 그 관련해 가지고 원래 석사학위를 그걸 가지고 쓰려고 했는데 하나원에서 그 뭐지, 아, 저 여기서 대학원을 나왔었어요.
어, 아, 어, 멋있네요.
아, <laughs> 아니요. 그냥 뭐 누구나 다 하는 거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원 자료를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또 하나원은 자료를 절대로 또 안 내보내.
아, 네.
아, 자기 보안 사항이래. 근데 보안 사항이라고 자료를 안 내보내면 연구가 많이 안 되게 되고 연구가 많이 안 되면 정착 지원에 관한 정책 서비스가 발전이 안 돼요.
지원이, 맞아요, 네네.
그 발전이 안 되면 피해는 탈북민이 봐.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 계속 일어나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예전에 제가 뭐 전화를 막 하나원에서 전화해가지고 막 이직 막 문제 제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음,
그래서 좀 하나원 관계자분들 지나치게 너무 대한민국에 대해서 겁주는 거는 부작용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그건 정말 좀 그 은행 거래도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항상 은행에 가서 돈을 넣고 빼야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음.
여기 와서 삼 년 전부터 은행에서 그걸 해야 내 마음이 이게 안전한 것 같고 처음에 통장도 되게 마음에 안 들어 돈을 갖고 있는 아마도 지금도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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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삼 개월이라는 기간이 굉장히 짧은 기간이기도 하지만 또 기- 그 너무 짧다고 볼 수 있는 기간도 아니거든요.
네.
왜냐하면 삼 개월 동안 계속 강의만 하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예, 예, 피- 음,
예. 그냥 밥 먹고 강의 받고 또 밥 먹고 강의 받고 자고 또 깨어나서 밥 먹고 강의하고 이게 계속 그 좀 안 좋게 말하면 이렇게 말한다고 욕하지 마세요.
강의하고.
약간 일종의 그, 그 어떤 감옥 같은 데 들어가서 계속 그 뭐, 뭐 약간 수련을 하듯이 그런 생활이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른 말로 그 삼 개월 동안에 굉장히 강의 받을 시간이 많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강의를 하는 거를 대한민국 사회에 대해서 지나치게 겁주는 거는 별로 많이 도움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저도 사실 제가 하나원 다니, 하나원 있을 때도 저희 같은 기수에 심지어 어떤 분이 있었냐면 하나원이 보통 하나원 끝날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빨리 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
예, 예, 그렇죠.
어, 너무 나가고 싶지 않아요.
빨리 나오, 나오셔.
그죠? 예. 이 감옥 같은 데를 빨리 나가고 싶잖아요.
빨리 벗어나고 싶고.
근데 그 반대의 상황이 저희 기수, 같은 기수에 있었어요.
음,
하나원 딱, 딱 졸업해, 아, 졸업, 그러니까 딱 졸업을 했는데 지금 가야 돼요. 이제 다 집으로 가야 돼요. 모두 들떠가지고, 야, 드디어 내가 자유의 몸이 됐다.
빨리 해방됐다.
막 하는데, 아, 그 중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하나원에 자기는 살겠다는 거예요.
어머,
예, 하나원에서 죽을 때까지 살겠다는 거야.
대박.
하나원에서 그냥 먹여만 달라. 나는 여기서 끝까지 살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분이 있었어요. 진짜로 이거 실화예요, 실화. 네, 실화예요.
정말 싫어.
그러니까 그분이 저보다 나이는 어렸었는데 막 하나원에 자기는 하나원에서 진짜 하다못해 청소를 하든지 뭐를 하든지 하나원에서 일을 할 테니까 여기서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왜 내, 그 괜찮다고 막 얘기를 하는데 너무 무섭다고 두렵다고. 하나원 밖에 나가면 자기가 어떻게 당장 뭐, 어, 살 수 없다라고 느낀 거예요.
살 수 없.
그래서 결국 그분이 어떻게 나간 줄 알아요? 우리 다 나가고 그 다음 날에 경찰서가 압송해서 추방시켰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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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네, 누구라고 제가 이름을 직역해서 말할 수는 없, 없습니다만 실화예요. 그 실화가 궁금하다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머. 너무,
아무튼 그 하나원이 참 문제가 많아요.
야, 그리고 세뇌 아닌 세뇌를 시키는 것 같아.
음,
그, 대한민국에 대한 그 두려움.
음, 어떤 세뇌죠? 음,
그러니까 좋긴 한데 사람을 믿지 마라 하면 사람을 안 믿으면 너무 믿는 것도 지나친데 제가, 제가 보았을 때는 그래도 사람이 사람이 소통을 해야 믿고 서로가 신뢰가 쌓이는데 우리 사람들은 그게 안 되고 저도 처음에 저도 항상 그래서 믿으면 안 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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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네, 음,
사람을 믿으면 안 되겠고 내가 왜 주민번호랑 내 연락처를 알려줘야 되냐고.
음, 음,
그러면 관계가 더 유지가 악화되면서 여기서 발붙일 데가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럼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예.
네네네.
뭐 그거를 그 뭐 사회학에서 사회심리학에서 뭐 낙인 효과라는 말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을 잘해 준다라는 것이 오히려 이 사람을 사회에서 분리를 분리를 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약이, 맞아요.
그런 낙인 효과가 있는 거죠. 오히려 스스로 탈북민들을 이상한 사람으로 스스로 행동을 하게끔 해가지고 물론 의도치는 않, 않겠지만 이 주류 사회에 못 들어가게 아, 이, 이렇게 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배제당하는 거. 어, 네, 맞아요. 아, 그거는 진짜 공감. 네.
그래서 사실 어, 북한 이탈주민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도 있고 하지만 그 정책에 많은 그 연구가 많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이런 증언이 많이 있어야 그런 연구에 도움이 됩니다.
아, 그거 맞는 말씀.
하나원 나오셔가지고 제일 처음에 했던 일이 뭐예요?
제일 처음에는 제가 그냥 알바를 하기 시작했고, 하나원에 나오자마자 그 자격증 주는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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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격증이 있어요. 컴퓨터 학원을 다녔고, 컴퓨터 자격증을, 그 자격증 비가 나오는 거잖아요.
음. 네.
이걸 주는 거는 또 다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떠갖고 나오니까 현실하고 다르더라고요.
음, 음,
뭐 내가 드라마를 봤던 거, 북한에서도 그런 드라마가 많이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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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씨디로 많이 봤던 거랑 하나원에서 생활을 막 내가 주의를 듣던 거랑 현실은 다르구나.
음, 음.
어.
어떤 것이 달랐죠? 뭐 드라마에 예컨대 본 게, 예, 어, 음.
그러니까 집을 딱 갔는데 저희가 춘천을 받았어요. 강원도 춘천 삐리트 뽑기에서 고양시가 떨어진 거예요.
아, 제비 뽑기 해가지고, 음, 음, 음.
예, 제비 뽑기에서 남편이 했는데 고양시를 받게 됐는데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춘천이라는데 제일 그게 가까우니까 뭐 서울하고 가깝다고 춘천을 받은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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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갔는데 동네면 학곡리라고 지금도 지금 생생한데 또 동떨어진 아파트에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너무 남편이 우울증도 막 왔- 왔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와 이게 뭐지?
아,
그러니까 북한은 그래도 사람 사는 그런 건 있잖아요.
음, 음.
인간적으로 서로가. 근데 여, 옆집에서 나 찾아오고 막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아니야 문 닫아놨는데 그것도 믿으면 안 된다 이런 교육을 받고 있고 어 어 누구를 믿으면 안 되고 뭐 하나원에서 지원해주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만 따라가면 된다는데 또 혹시 그런 분들도 좋은 분들인데 나쁜 분들도 있잖아요.
이사를 오면 옆집에서 막 찾아도 오고, 어, 그런 게 있죠. 예, 음, 음. 믿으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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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니까 핸드폰도 막 그 비싸게 막 팔아가지고 그렇게 그런 것도 예를 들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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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러니까 가니까 너무 동떨어지고 이게 뭐지 시꺼먼데 저희가 그냥 들어와 있고 빨리 돈을 벌어야 되구나.
아, 어,
근데 저희 언니네 그 신우한 집이나 가거나 어머 다 열심히 다 살고 이렇게 좋은 집에 사는데 우리는 정말 안 되겠구나.
음, 음, 음,
빨리 돈을 벌어야겠구나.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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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사이는 일을 하- 해야 뭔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처음에 초기 생계비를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가지고 어떻게 살지? 막,
생계비가 그때 다 해서 얼마 나왔어요?
어, 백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식구가 몇 명이?
세 명이었죠.
식구 세 명, 애까지 다 해서.
예. 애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백만 원 가지고 어떻게 사는 게 아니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 이게 돈을 빨리 집을 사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빨리 일을 잡아야겠구나.
음, 음, 음. 그렇죠.
예.
백만 원 가지고는 월세 나가고 생활비 뭐 되지가 않지요.
생활비하고 너무 아, 안, 안 쳐.
애, 애당초.
아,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아무튼 처음에 딱 한 달 만에 저희가 그 집을 줬고 고양시로 올라간 거예요.
음, 음,
저희 어머님 댁에.
음, 음.
남편이 너무 우울하고 혼자 떨어진 느낌 그 어디에 저희는 그런 사람 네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예.
그 섬에 떨어진 그런 느낌. 그렇죠. 그게 참
그 저도 그러고 외래어가 막, 막 여기서 스트레스 우리는 시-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뭐지 했는데 이 여자는 너무 잘하는 게 스트레스고 저도 받는 게 스트레스라 그러니까 그런 게 뭐지 근데 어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허전하고 막 이렇게 그 처음엔 고향에 대한 향수병 때문에 신랑도 너무 힘들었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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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러다가 뭐 이런 말이지.
음.
어디에 오면 그, 그 나라 법, 로마의 그런 법을, 예, 로마, 로마의 법을 따라야지.
네, 로마에 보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된다.
뭐 어쩌 여기 일단 왔으니까 잘 살아봐야죠.
어. 음, 네, 음, 음,
우리가 힘들게 왔는데 그 고생을 하고 왔으니까 저 알바하고 남편도 주유소 알바하면서 그다음에 직업을 잡고 음, 그렇죠.
음, 어, 음. 주유소 알바를 부터 남편분이 하셨네요.
네네네.
그러면 그, 예, 수빈, 수빈 씨는 처음에 하신 일이 어떤 학원 같은 거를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지금까지 그분하고 쭉 이 년 돼서 팔 년 동안은 지금 저희가 온 지 그렇게 되니까 이- 있는데 그 그분의 첫 매장에 가서 제가 면접을 보고 아 제가 아시는 그 이모님이 있는데 너무 그 잘해주시고 제가 첫 직장인 거죠.
음, 음, 음. 그, 그분이 누구예요? 네, 어, 그분이, 그분이 무슨 사업을 하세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속옷 가게를 하는 거죠. 이게 자영업인데 거기 가서 제가 면접을 보고 처음에는 거기서 일을 한 거죠.
속옷 가게? 아, 아, 음,
속옷 가게에서.
음, 아, 속옷 가게에서 참,
예, 그리고 학원도 다니고 뭐 주말에는 알바를 하고 뭐 오후 알바하고 오전에는 공부 학원 다니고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학원도 다니시고, 알바도 하시고, 뭐, 주말에 알바도 하고, 뭐, 그냥, 그리고 애도 또 키워야 되잖아요.
주말에 알바하고 네네 그렇게 했던 건. 아, 애는 그래도 참 고마웠던 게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이 봐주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네.
그러게요. 참. 참, 대한민국, 그게 꼭, 어, 북한 이탈 주민의 어떤 우리 같은 사람들의 어머님, 아버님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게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일반 주민들의 가족의 어머님, 아버님들도 굉장히 여기 일반 사람들도 똑같이 그 자기 자녀들이 다 일을 나가게 되면 그 자식들의 낳은 자식들, 손자들이죠.
그렇죠. 네.
손주들을 다 그 어머님, 아버님들이 다 케어를 하시거든요.
어머님들이 맞아요.
그래서 막 드라마에 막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뭐 요즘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 나는 더 이상 너의 손주를 안 볼 것이다. 어, 안 보기로 작정을 했어.
<laughs> 정했, 어,
어, 그러니까 니들이 받아줘. 막 이런 그런 막 프로그램이 있을 정도로 그게 부모님들한테 어찌 보면 스트레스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다만 북에서 오신 그 뭐 시어머님, 시아버님이 굉장히 또 이렇게 잘 봐주셔가지고 초기 정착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그 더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음, 네.
다음 시간에 그 정착 후기, 그러니까 초기 정착을 통해서 그 제가 알고 있기로, 제가 듣기로는 여기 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데 벌써 집도 사셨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저 굉장히 개인적으로 너무 부럽거든요. 저 집 없어요. 월세에서 살거든요.
아, 제 진짜 부끄러운데, 이거는.
<laughs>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멋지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얘기를, 네, 그 멋진 얘기를 다음 시간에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